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리할 동사는요. Go. 자, 가다라는 아주 친한, 우리와 친한 동사죠. 자, go의 세 가지 뜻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값은 가다인데요. 첫 번째는 정말 몸이 움직여서 어디로 가다. 두 번째는 어떠한 상태로 가다. 그래서 변하다의 뜻이 있죠. 또 하나는 어떠한 상황이 이런 상황으로 나아가다. 상황이 이쪽으로 가다. 상황이 A에서 B 쪽으로 나아가다. 세 가지인데요. 특히 또 가다일 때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치사를 써서 그쪽으로 가다, to. 자, 그 다음은 전치사 없이 부사를 쓰면 예를 들어서 집으로 가다, home은 집으로라는 부사죠. 이때는 전치사가 필요 없죠. 또 하나는 동명사를 써서 뭐뭐 하러 가다, 구체적인 행동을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자, 몸이 움직여서 가다, 상태가 A에서 B 쪽으로 가다, 상황 또는 시간이 흘러가다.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자, 문장으로 만나볼까요? I go to school every morning. 자, 저는 갑니다. 학교 쪽으로 매일 아침. 그 다음, He went home early. 자, 그는 갔습니다. 부사 home을 써서 전치사 필요 없죠. 자, 그는 집으로 일찍 갔습니다. The milk went bad. 이게 바로 자, 그 우유가 형용사인 상태로 갔다. 그 말은 나빠졌다니까 맛이 변했다. 4번 Everything will go well. 모든 것이 갈 거야. 잘 갈 거야. 그 말은 잘 될 거야. 5번 Let's go swimming this weekend. 우리가 자주 만나는 표현이죠. 자, 동명사 써서 뭐뭐 하러 가다. 그러면 이번 주말에 수영하러 가자. 자, 6번 They usually go hiking in the mountains. 자, 마찬가지죠. 그들은 대체로 자, go 하고 동명사 산보 또는 산책하러. 자, 일반적인 산책은 짧지만 하이킹을 쓰면 좀 더 긴 산책이 되겠죠. 야외로. 자, 산으로, 산에서 산책하러 갑니다. 자, 그 다음 We will go shopping after lunch. 우리는 갈 겁니다. 동명사 써서 쇼핑하러 점심 먹고. 자, 그 다음 He loves to go fishing with his uncle. 그는 너무나 좋아합니다. 동명사 써서 낚시하러 가는 거 그의 삼촌과 함께. 자, 이렇게 go의 기본값은 가다. 세 가지로 자, 정말 몸이 움직여서 가다, 상태가 어느 쪽으로 가다, 상황이나 시간이 흘러가다. 세 가지로 정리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